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얼리즘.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투 전개 양상이 시가전에서 장거리 포격전으로 바뀌게 되면서 첨단 자주포를 향한 세계 각국의 관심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이에 전세계 자주포 시장의 70%를 석권한 한국 명품 자주포 K9의 수요도 크게 늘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를 점령하지 못한 러시아군은 방향을 틀어 우크라이나 남쪽과 동쪽으로 전선을 이동 중에 있습니다. 푸틴의 러시아군은 크림반도에서 북쪽으로 100km 떨어진 남쪽의 헤르손과 동부 항구도시 마리우폴을 점령한 후 자국 영토에 병합할 뜻을 밝히기도 하였는데요. 이처럼 전선이 남부 및 동부로 옮겨지게 되면서 러시아군은 더 이상의 인력 소모를 방지하기 위해 장거리 무기를 사용하는 전략으로 개편하였습니다. 서방 군당국은 이러한 러시아의 전략 수정이 최근 도심 지역에서의 시가전 참패의 영향 때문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난 5일 로이터 통신이 공개한 영상에 따르면 러시아에서 개발한 3세대 주력 전차인 T-92 우크라이나의 정밀 유도 미사일에 의해 파괴되었는데요. T-72나 T-80과 같은 구형 전차뿐만 아니라 이제는 최신 현대화 개량형인 T-90 전차마저 우크라이나 대전차 미사일에 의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이는 도심에서 치러지는 시가전의 특성 때문이었는데요. 방어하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도심 지형을 활용하면서 대전차 미사일인 엔로우나 제블린으로 적의 탱크를 손쉽게 제거할 수 있지만, 반면 공격을 하는 러시아 부대는 바리케이트나 창문 뒤에서 날라오는 작은 무기 공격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키이우 부근에서 러시아군은 도로 이용이 불가피하여 매복 공격과 공중 공격에 취약할 수밖에 없었고, 도시 공격으로 인한 황폐화는 지역 주민들의 큰 저항을 불러일으킬 수 있기에 러시아군은 평화가 넓게 트인 동부와 남부로 전선을 옮기려는 것이죠. 이에 최근 전투 양상이 자주포를 중심으로 개편되고 있습니다. 지난 8일 우크라이나군이 공개한 영상에서 우군이 보유 중인 2S1 그보즈디카로 러시아 점령지인 도네츠크, 루한스크주와 맞닿은 관문도시 이지움으로 향하던 러시아 기갑 부대에 사격을 가하는 모습이 공개되었는데요. 그러나 문제는 현재 우크라이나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2S1 자주포가 화력과 사거리, 분당 발사 속도 등 최신의 자주포와는 거리가 먼 구소련 당시 개발된 구형 자주포이고 그 수량도 상당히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러시아는 소련 이전 시절부터 군 화력의 중심이 포였고 우크라이나는 물론이고 대부분 서방군보다 훨씬 더 많은 포를 보유하고 있죠. 영국 이코노미스트지는 우크라이나에서 포가 결정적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제목의 기사에서 양측이 참호를 파고 방어하는 우크라이나 동부와 남부 전투에선 포가 가장 중요한 무기수단이며 서방 국가들이 제공하는 수준 높은 제품은 큰 차이를 낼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개전 초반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를 자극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제블린과 같은 작고 가벼운 무기를 제공했지만 이제는 더 크고 화력이 강한 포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마을을 점령할 때마다 우크라이나가 반격을 하는데 이때 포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현재 우크라이나군이 서방 측에 요청한 포의 대수는 총 300여 문입니다. 이미 미국은 155mm 곡사포 70대와 M777 견인포 18대를 우크라이나에 보냈고, 호주도 M777 6대, 캐나다 역시 4대를 보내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에스토니아는 D30 122mm 견인포 9대를 보냈으며 프랑스는 155mm 세자르 자주포 12대를, 그리고 특히 그동안 무기 지원에 다소 소극적이었던 독일이 세계 최고의 자주포 중 하나로 꼽히는 펜자우비치 2000 자주포 7대를 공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전직 미 육군 야전포병 장교 스콧 포스터는 워싱턴 포스트에 우크라이나 포병 부대가 더 많이 포격을 감행하는 것 자체가 러시아에 앉아서 탄약을 쌓아놓고 마을로 가는 능력을 저하시킬 것이라고 말하기도 하였는데요. 이런 상황 가운데 세계 시장을 석권하고 있는 K9 자주포의 수요 또한 대폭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K9의 설계 생산을 맡고 있는 한화디펜스는 창원 사업장에서 K9 유저클럽 행사를 개최하였는데 여기서 참가국 일부가 K9 자주포 추가 도입 가능성을 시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로 에스토니아였죠. 군사 전문가들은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을 하는 국가 가운데 GDP 대비 가장 많은 규모를 조달하는 국가가 에스토니아다라면서 에스토니아가 자국이 사용 중인 견인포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면서 생기는 공백을 K9의 추가 도입으로 메꿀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에스토니아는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북유럽 국가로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등으로 방위비를 늘린다는 계획을 세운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의 가입국입니다. 이번 K9 유저클럽에 참가한 에스토니아 포병대대 알란 라이드마 소령은 궤도형 자주포인 K9은 견인포나 차륜형 자주포에 비해 전장에서의 기동성과 효율성이 더 우수하다며 이미 도입한 12문에 더해 추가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에스토니아 역시 과거 소련으로부터 독립한 뒤에도 일부 영토에 대해 러시아와 분쟁을 겪는 등 관계가 좋지 않고 만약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의해 점령되게 된다면 러시아계 소수민족 비율이 높은 에스토니아도 합병될 수 있다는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이부환 한화디펜스 해외사업본부장은 K9 자주포를 이미 운용하고 있는 국가들은 K9의 성능과 신뢰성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하고 호평하고 있으며 이는 K9 자주포 수출을 더욱 확대할 수 있는 좋은 신호라고 말했죠. 그동안 군사 현대화를 진행하지 못했던 동유럽 국가들은 러시아가 실질적인 위협으로 다가오자 대대적으로 군비 증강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들 나라는 나토 가입 후 지속적으로 군장비의 나토 표준화 요구를 받아왔었습니다. 군사동맹 체제인 나토는 회원국들에게 같은 규격의 군용 장비를 사용하도록 지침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같은 요구는 군 예산이 풍족치 못한 동유럽 국가들에게 큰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옛 소련제 장비를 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당연히 미국, 독일, 프랑스, 영국산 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군 운용 측면에서나 나토 규격에서나 좋겠지만 구입 유지 비용을 고려할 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독일 펜저하우비츠 2000 자주포는 탄약과 후속 군수 지원을 제외한 화포 가격만 대당 200억이 넘습니다. 대당 39억 원인 K9의 5배가 넘는 수준이죠. 비슷한 스펙의 미국제 M109A6도 최근 대만에 대당 230억 정도에 팔렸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주목받는 프랑스 차륜형 자주포 세자르의 대당 가격은 88억 원, 스웨덴 아처 자주포의 순수 화포 가격도 60억 원에 육박합니다. 나토 표준화를 노리는 동유럽 국가들의 한정된 예산으로 우수한 군사장비를 획득하려면 사실상 유일한 대안은 대한민국의 K9뿐이죠. 더욱이 한국산 무기는 확실한 성능, 저렴한 가격과 유지비, 검증된 후속 군수 지원이라는 삼박자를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계 자주포 보유량에서 1위를 차지하는 국가가 바로 러시아입니다. 세계 2위는 대한민국인데요. 서류상 한국의 2배 이상의 자주포들을 보유하고 있는 러시아는 수많은 영토를 지녔음에도 아직도 영토 확장을 위한 침략 야욕을 내비치며 유럽 내 최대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1967년식 2S3 아카치아 1800문, 72년식 2S1 그보즈디카 2150문, 72년식 2S4 튤판 430문, 75년식 2S7 피온 320문, 76년식 2S5 기아친츠 S 950문, 89년식 2S19 무스타 S 820문, 16년식 2S34 칼리차를 소량 보유 중에 있습니다. 수량은 많지만 딱 보기에도 러시아 자주포는 문제가 많은데요. 첫 번째로 너무 오래된 구형이라는 것이죠. 60에서 70년대 개발 배치된 냉전시대 장비들이 80에서 90%를 차지하는데요. 공식 스펙을 떠나 노후화가 심할 거라 얼마나 작동할지 보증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현대 포병 교리에 맞지 않는 구시대적 제원입니다. 구경만 큰 박격포, 평사포, 개방형 포탑은 사실상 전략 운용이나 생존성 면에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초탄 발사 1분, 휴행탄수 4발 이래가지고는 현대전에서 버틸 수가 없는 것이죠. 세 번째로 낮은 스펙을 들 수 있습니다. 현대전에서 자주포에 검증된 스펙이라 하며 구경 150mm 이상, 밀폐식 회전포탑, 30km 이상 사거리 등을 꼽을 수 있는데 현존 러시아 자주포 중 위 조건을 만족하는 포는 무스타 S나 칼리차 정도입니다. 그러나 칼리차는 고작 몇십 대 수준이고 무스타 S는 K9에 비해 현저히 떨어지는 스펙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군이 공개한 무스타 자주포 영상에서 반동을 전혀 잡아내지 못하는 모습이 여실히 드러났죠. 러시아군은 냉전시대 소련군의 장비를 고스란히 물려받아 야포든 자주포든 전차든 다른 뭐가 됐든 서류상 보유량은 어마어마하지만 실제 운용은 그 일부밖에 못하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태반은 치장 물자로 들어가서 장부로만 존재하고 짱 박힌 지 수십 년 돼서 그 성능조차 의심스러운데 이런 실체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도 확인되고 있죠. 이처럼 러시아 기갑부대의 현주소가 여실히 드러나자 이를 토대로 무기를 만든 중국과 북한이 큰 충격에 빠진 상황입니다. 북한은 구소련 자주포를 아직도 개량 없이 운용 중에 있고 중국은 소련의 포탑과 차체를 복제한 PLZ-05의 형편없는 반동 제어 성능으로 자주포로서의 가치가 없다는 평을 받고 있죠. 흔들리는 차체 속에서 구소련 향이 느껴진 거야. 반면 한국은 2200대의 자주포가 풀스펙 전량 운용 중이며 심지어 그보다 운용 병력이 미쳤습니다. 우스갯소리로 한국에서는 사람 많은 곳 아무데서나 탱크 몰 줄 아는 사람 나오세요 하면 금세 예비군으로 구성된 한 개 부대가 편성이 된다는데요. 일각에서는 예비군들이 너무 느슨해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대한민국 예비군을 너무나 얕보고 하는 말인데요.
그들에게 만약 조기 퇴소라는 동기부여가 주어진다면 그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가 됩니다. 첨단 무기 개발이 곧 국가의 안보임을 깨닫는 요즘, 오늘도 묵묵히 국가를 위해 땀 흘리는 무기개발 기술진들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또한 복무기간이 끝났음에도 조국의 부름에 한 걸음 달려오는 예비군, 아니 여군, 아니 미군, 아니 어디, 아니 님이, 아니 예, 아니 아니군, 아니 예비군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